언제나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영어 교육, 그리고 입시 교육. 이를 둘러싼 수많은 학원들. 오늘 만나볼 곳은요, 그중에서도 새로운 그들만의 방법으로 배우고자 하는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경기도 성남에 위치한 도심 속 교육 현장. 깔끔하고 정돈된 인테리어로 이곳에선 현대인들에게 필요한 학습 방법을 제시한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교육 과정을 이야기하는 것인지 그 현장을 지금 바로 만나러 갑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복습 체계를 연계한 프로그램을 영어 교육에 반영했다고 들었어요. 어떤 곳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제 나름 오랜 기간 영어 교육에 종사하면서 효율과 체계, 그리고 감동과 재미가 함께하는 교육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발음과 빠름을 동시에 의미하는 상호명을 짓고 국내 입시와 해외 입시, 그리고 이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연계한 교육 사업을 시작하게 된 거죠.
어떤 일을 오래 함에 따라 자연스럽게 터득한 방법을 노하우라고 하죠. 영어도 사실 이 노하우가 있으면 보다 쉽고 재밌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노하우 바탕 위에 쉬지 않는 연구 과정이 있는 곳에서 우리는 제대로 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실력이 향상될수록 시중에 구할 수 있는 교재나 참고서로는 효율적으로 공부하기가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즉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토익 900점을 맞는 학생이 990을 맞으려고 하면 시중에 판매하는 문제집을 푼다면 별로 틀릴 게 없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저희 학원에서는 그 학생들에게 맞는 고난이도 문제가 개별 과제로 주어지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학생들의 실력에 맞는 차별화된 맞춤 영어 교육, 토플과 토익, 문법, 스피킹, 내게 필요한 공부법을 나에게 맞는 교재와 강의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강의실 곳곳에 있는 카메라와 스크린은 뭘까요?
이 모든 프로그램이 온오프라인 연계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따라서 이제 수강생이 오프라인 수강 등록을 하면 온라인 강의를 선택하여 들을 수 있게 되는데, 개인별 맞춤 과제가 휴대폰이나 PC, 아이패드 등으로 주어지게 되어 이제 문제를 풀면 바로 채점이 되어 이제 저희 평가 시스템의 학생별 학업 성취도가 분석이 되는데, 계속해서 그 단점을 보완하기 위한 다음 개별 과제가 주어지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공부 방법에는 예습과 복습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나의 실력과 노력에 따른 체계적인 공부 방법 오늘 함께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유학원 같은 경우는 비싸기 때문에 좀 부모님한테 부담이 많이 덜더라고요. 근데 이 학원 같은 경우는 토플 성적을 관리해주면서 같이 유학 컨설팅까지 해주니까 그런 점에서 한 번에 되니까 또 믿고 매일 보는 선생님께 컨설팅을 받으니까 더 안심이 가더라고요.
이제 제가 틀린 거에 대해서 또 이제 새로운 과제를 계속 계속 내줘서 이제 제가 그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게 되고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점수도 이제 금방금방 오르고.
직장인들에게도 실무에서 적용할 수 있는 생활 영어를 배울 수 있으니 오늘 이곳의 공부 방법은 필요가 아니라 필수입니다.
오프라인으로 수업을 못 들어도 당일날 직장을 간다든지 아니면 퇴근했었을 때 온라인을 통해서 영어 수업을 볼 수가 있고 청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영어 공부의 연속성이 있어서 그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프라인은 의지력이 약한 학생들이 학습 관리를 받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고, 온라인 강의 같은 경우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서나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죠. 이제 따라서 양쪽의 장점을 적절히 취하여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을 개발하게 된 겁니다.
국내외 입시 컨설팅과 교육을 원스톱 서비스로 제공하고 개인에게 가장 적합한 교육 시스템을 찾아 설계해주고 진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전 국민이 가장 재미있고 효율적인 교육 효과를 실현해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 이념인 Your Learning Playground, 즉 배움의 놀이터란 뜻입니다. 저희 교육의 이념처럼 놀이와 배움의 경계를 허물어 재미와 감동이 함께하는 교육을 지향해 나갈 것입니다.
세대를 초월해, 그리고 공간을 초월해, 쉽고 재미있게, 그리고 다양하게 빠르게 즐겁게 공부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영어 공부 비법입니다.